계속 다시 마커 쓰네요. 응? 바닥 이씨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저 바닥에 있는 거 읽었어야 되는데 깜빡했네요. No, sure. I was wondering where you were. <laughs> <laughs> I me to see the daylight. I like it here. I come here often. It's like being alone with the world. Florida. We freed hundreds of our people and they're still coming from all over the city. Those who dream of freedom come to Jericho. I'm going to tell you something. I'm going to tell you t h n m e y o o t h e you o n to u n m to e t h n m e y o o u n to n m e to show them the way. only they knew how lost i am all the media are talking about what we did last night the humans are terrified they're afraid of a civil war many of our people were Actually, the, the humans hate us they'll never give us our freedom it's too late to go back now we have to finish what we started and just hope that reason prevails you haven't said much about yourself since you've been with us what was your life like before jericho i was caring for an old man he was like a father to me he showed me mm how -hmm. to yeah. can't live together 어, 노스의과거도 한번 물어볼게요. w h a 는 거야? 이 자식이 내 과거는 물어보고 다른 노스도 한번 물어볼게요. 실례. <laughs> <laughs> North, we're fighting together. We have to know things about each other to trust each other. 오, 노스가 동료 단계까지 왔네요. I was nothing. 동료가 루트가 해제됐고요. 만족시키도록. Just a toy designed for their pleasure. 쾌락을 위한 장난감. 에덴 클럽이네요. 맞죠? AW가 AX 0 0인가그 모델이잖아 이게. One day I was with a man who rented me. 아, 노스의 감정 연기 잘한다. 그래, 이렇게. 얘기하면은털어놓으이은마음임은이 게임은. 이 게임은. 이게임이게임이게이게이 뭐 하는 거야? <laughs> 그거 봐 그럴 줄알았어 철벽 치는거 봐. 손 잡았다고 이 씨. I s 에덴 클럽. <laughs> 그거 봐. 에덴 클럽이라니까. North. 이제 다 털어놓게 된 거지 이제 노스하고는. 아 근데 노스랑 친해지면은 노스가 너무 공격적이어가지고 무서워. 헉, 뭐야? 설마? 야! 어떻게 살아냐? 왔 어떻게 살아났어? 아, 그때 옥상을 조상 안해서 그렇구나. 그래서 어떻게든 살아온 거구나. 야, 반갑다. 와, 와, 어떻게 어떻게 살아 들어왔대? 아, 너 그때 놓고 가가지고 진짜 미안했거든. 안속을 잘했다. 아, 그때 총으로 쏠 뻔했거든. 현재 제리코 단계는 존경받음이네요. 또붙 짓을 저지르려고 하네요. 우스가 싫어하는 있는 그걸 봐서는 뭔가 조금 더 자유 뭐냐, 평화를 위한 행위를 마륵. 하려고 하는 것, 것 같아요. 아, 이저 여론을 여기서 한번 필수로 봅시다 우리 편다 죽어 yeah. 자, 더 많은 안드로이드요. 전원하기. 음, 저쪽에 안드로이드다. 청순 친구요. 헬로우. 유아공짜 You're free. 그 봐. 공짜라잖아. 그리고 여기 있는 친구들은 아무도 아니고요. 어... 안드로이드가 더 없나? 지금 이대로 길거리 나가야 돼? 이대로 길거리 나가면 안될것 같아요. 아 여기 있네요 이 친구. 여기 이거 하는 친구. You're awake now. 깨워주시고요. 아, 근데 난네가돌아서 너무 좋다. 너도 가자. 아, 주인. 주인, 있는데 그냥 가는거야매장을들어갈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좀더좀 더. 없나? 필요한데. 얘네도 아니고 얘네도안돼도이제 문을 열고 들어갔었고요 아, 이대로 길거리 나가면은 안될것 같아. 어, 몬스터 헌터 4.0 버전 설치됐네요. 다행이다. 씨. 어, 길거리에 나가기 싫어용. 아, 얘도 있네요. Hello? You're free. 자, 일단, 다 쫓아오고요. 여기 있는 이 친구들도 다 아니고, 아, 여기 있네요. 돌아다니는 이 친구. 날 따라다니는 건가? 아니면은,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얘는 안 되고요. 아, 얘네 문열때 들어가자. 문열때 들어가자. 아이씨, 안 되네. 이아줌마 지금 안드로이드 집거 잊어, 잊어먹은지도 모르고, 이러고 있네요. 자, 일단 길거리로 나가겠습니다. 길거리로 나가기. 자, 안드로이드 발견하면은 you're free now. Hey, 뭐야? You you're 자, you 게이칸더 출동이에 어, 얘는 그 앨리스 아빠잖아. i need to block the street. 얘는 존하고 같은 모델이네요. 오. 터졌네요. You're free. 이 모델도 우리랑은 직접적인 연관이 없었는데 됐다. 도로를 막는 것까지는 했어요. 좋은 두명 그리고 여기는 있 친구들 다 그거고. 맨홀 뚜껑 열기가 있고 일단은 그 막아가지고 도로까지는 점령을 한것 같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일단 여기 왼쪽에 하나 있고요. You're free. 그리고 여기도 있어요. y 너도. 이700 모델짜리가 좀 되게 보편적인가 봐. 그리고 자, 반대쪽에는 없고요. 맨홀 뚜껑을 열어야 되는 것 같아요. 아, 무리 봐도 이게 왜 열어야 어? 되는 거지? 아, 동료들이 나오는구나 더 많은 안드로이드 전환시키라고 나왔네요 여기도 있고요 아론. r 1이 d I'm going to go to XL l 도 그렇고, 두명 x 리 l 일아여여서서 이제 최최한한안로이드를 끌어들여서 평화 시위를 하면 될것 같아요 x 를 눌러야 되고, x 를 눌러야 되고 아, 제리코 지금 많이 올라갔어요, 명성이 근데 여론을 흔들려면은 좀 우리 쪽에서 많은 그 희생을 좀 치러야 되거든요 이렇게 많아졌어? 대박 진짜 대박이다 아 이제 X버튼만 눌러도 되네 요이 능력만 봐서는 마커스 너무 사기 아니야? 럭비 해킹하기 해킹도 자유자재로 되고요. 사기다. 진짜 사기다. 시점은 잘 돌려야겠네요. 우리의 평화의 상징이 저기 나와 있어요. 근데 여론은 적대적이거든요. 나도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이제는 시점 변화는 정확히 안 되네요. 언제 이렇게 166명까지 올렸어? 와, 대박이다! o s immediately. That's an order. Jesus fucking Christ. 어, 잘못 눌렀어. 순간적으로. 2457 전진하는 게 맞았던 걸까? I don't know. hundreds 자, 프리. 우리는사 프리. 다리 프리. 걸리프 달라 리리는 살아있다 리유를 달라 프리. 한리 프리. 프리. 우리는 살아있다 우리는 사람이다 안드레드에게 자유롭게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왜왜왜래왜왜래와 이제 지금 왔어요

아, 일리걸 그아들이라는데 어떡하지? 자, 공격 시작하면은 전쟁 시작될 거야. 죽는 한이 있더라도. 쓸 e 없는 피해를 만들지 말자라는 얘기에요 자 일단은 움직이지 않아볼게요 right 아이씨 미친 진짜 쐈네? 자 여론은 조금 올라가고 있어요 다행이네 우리편은 조금 희생하더라도 여론을 조금 올려야 돼요 중요한 거 얻으려면은 소중한 거를 이렇게도 해 봐야 돼요. 저 요런이 적대적 자, 여기서는 정해야 돼요. 희생한다, 도망간다. 희생한다, 도망간다. 희생한다, 희생한다. 씨 아, 요런유회의적으로 바뀌었어요. 잘한 짓인 것 같은데, 어, 야, 죽었잖아, 마커스가. 아, 씨발. 마커스. 오, 야, 야, 왜 그래? 아, 그때 사이버라이프에서 창고 털게 만들어줬던 종이잖아. 네, 처음으로 꼬셨던. 아, 존이 자신을 희생해서. 와, 이렇게 해도 지금. 쏘지 마. 쏘지 마. 와. 하. 씁쓸하다. 자, 위치사수의 트로피를 얻었어요. 이건 통계적으로 얼마나 될까? 존이 자신을 희생하여 마커스를 구함. 오, 생각보다 얼마 안 되네. 여기서 도망가는 게 상책이었나 보다. 한번 쭉 볼게요. 자유행진이고요. 여기는 질문에 대한 선택지 같고. 메모리 공유 한게87% 자, 공공의적에서 사이먼이 생존함, 제리콜의 서라움 와... 이게 33%밖에 안돼? 그러면은 70... 66%, 70, 67%는 다 그럼 사이먼을 쐈다는 얘기야? 쇼핑몰에서는요 대부분이 한 케이스대로 다 했고요 위에 하나가 더 있네요 침착하게 대응함 이런 거에 대해서 행진 시작했고요 에이스 400이면 카라랑 같은 모델이고요. 아, 무지함. 이건 반반이고. 플라자 도착해서 경찰이 행진을 차단함, 위치사수함 위치 첫 번째는 다 61%가 이제 위치사수함을 했네요. 경찰이 이유 없이 발포함. 희생함. 만약에 여기서 떠나을 선택하면 여기 밑에로 왔겠죠. 떠나을 선택해도 그렇게 좋은 엔딩 아 다른 완전 루트가 해제되네 여긴 다시 한번 해봐야겠다 자 그리고 경찰이 희생을 해서 경찰이 계속 발포함 그리고 도망감을 하면은 도망가면서 끝나네요 혹은 여기서 경찰이 계속 발포하면서 아 예비 부품에서 존이 합류함 이것도 여기서 내가 존을 구해줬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거구나 그렇지 않았으면은 만약에 존, 존을 이제 구하지 않으면 여기서 이제 마커스가 죽었을 확률도 굉장히 있어요. 높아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 여기도 궁금해 죽겠네. 이거 굉장히, 아, 30%구나. 존이 자신을 희생하여 마커스를 구함. 근데 지금 내가 걱정하는 거는 여론에 대해서 지금 난좀 평화주의자 쪽으로 폭력을 행사 안 하고 하고 싶은데, 음, 어우, 되게 기네 생각보다 여론이 좀 회의적이에요. 제리코는 지도자까지 왔고, 노스는 연인까지 왔어요. 난 요, 노스랑 한게 없는데, 연인까지 왔네요. 조시는 친구고, 사이먼은 다시 동료로 들어왔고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다음을 일단 가봐야 알것 같아요.